제가 이거 뭐지? 이거 안 해도 뭐냐, 어디지?
못 들어와, 이거.
유튜브로 하이라이트를 많이 올려요. 재밌는 것들, 공략법이나. 그래서 이거 도움 만약에 시간 나실 때 보시면 돼. 꿀팁 같은 거 많이 올려놨어요.
돈 없는데, 아.
대린이 분이시라면 이런 거 보시고 고인물 되시면 됩니다.
지금 조져야 되네.
근데 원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저 혼자 안 해요. 원래 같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시청자 참여도 하고 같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안 들어오셨음.
아, 씨발, 이거. 아, 못 맞추는 게 개오바다.
자, 바로 갑니다.
아,
바로 오죠, 바로 오죠.
스킬이 없었어.
토브?
도망갈 수가.
피해줘요. 피해주고요. 스프린트기 때문에
나이스, 아,
내가 어그로가 아니에요.
잡았다, 이거.
어그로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바로 돌려줘요, 또. 아, 벌써 맞았어?
못 잡을 뻔했어. 와.
그럼 조금 위험한데? 이러면 조금 위험해. 저 피해줘야 돼, 한번. 저 피해줘야 돼. 아, 이거 위험해. 아니, 이러면 안 돼. 일로 오면 안 돼. 그대로.
아, 좀.
짜잔. 아, 그렇죠. 이렇게 해주면 되죠. 각 좋았다. 각 좋았다. 저한테 오겠죠? 아주 좋아요. 이게 이상적인 어그로죠. 일자로 달려줘. 그럼 이렇게 달리면 돼. 항상 도끼 던지려고 할 때 있어요, 항상. 이렇게. 피해주면 돼. 근데 위로 던지지, 왜? 이상한 놈이긴 한데, 항상 봐줘야 돼, 항상. 폭은 항상 뒤를 봐줘야 돼요. 이거 맞겠다. 어와, 개꿀. 도끼 충전하면 항상 멀리 가줘요. 충전하면 항상 멀리 가주자. 짝집에서 항상 도끼 없으면 충전하거든요. 제가 한 대 맞겠네요.
이게 왜 안 맞아?
형이 걸리지. 저런 남으면 걸리지. 제발. 또 도와주자. 가자. 도와주러 가자. 얘 도와주자. 안절부절 못하잖아. 아, 도와주자. 도와주러 가요. 대리분들은 무조건 살려줘야 돼.
또 왔네.
아, 저 죽겠다. 이거 걸렸다, 이거. 아이고. 저한테 걸렸죠? 이러면 리스펙.
오케이. 절 봤죠? 절 봤죠? 저 봤죠? 팔로우? 잠시만, 잠시만. 제가 억울해가지고, 이거만 보고 제가 팔로우 누군지 한번 볼게요. 아, 일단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팔로우. 근데 일단 억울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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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씨, 야, 이걸 못 맞춘다고?
졸려, 이 친구도 졸려.
안 내리죠? 안 내리죠? 아, 안 내리죠?
아, 진짜 판단 존나 어려운데?
안 내리죠? 도끼 없겠죠?
내려갔다, 빼고.
도끼 없겠죠?
내려왔다, 내려왔다.
도끼 없잖아. 개꿀. 일단은 팔로우 엄청 감사해요. 제가 닉네임 확인해볼게요. 잠깐만요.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억울해가지고. 일로. 오, 야, 맵을 몰라, 맵을. 이렇게. 야, 할아버지. 저 맞겠죠? 할아버지 구해주러 갔다 또. 나한테 온다고? 아, 나한테 온다고?
아니야.
그러면 여기 판이 있겠죠? 여기 내려주고 눈뽕 해주자. 일단 눈뽕 맞추고 생각하자. 좋아요.
아, 뭐지?
아, 저기 돌렸네요. 이제 발전기 하나네. 일단은 치료 다 하고 확인합시다.
아, 씨발.
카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카비님? 카비님? 카비님 누구야? 카비님도 처음 들어오신 분 같은데? 카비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저 사실 막판인데 이렇게 또 팔로우 하시네요. <laughs> 막판인데. 막판인데 팔로우 해주시네요. 여기는 어디가 인성존이냐면 여기 뚫려 있잖아요. 여기 인성존 여기가. 대신에 여기서 인성존 돌려면 오른쪽으로 돌지 마요. 왜냐 오른쪽은 크잖아. 돌기 크잖아. 그럼 분노가 빨리 쌓여요. 항상 좁은데 왼쪽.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줘. 여기. 여기 좁잖아. 여기. 여기가 인성존이 여기가. 여기 인성존이. 여기 세 바퀴를 돌잖아. 돌고 나서 여기 판자 쓰거나 여기 판자 쓰면 돼요. 여기가 인성존이 인성존. 꿀팁 꿀팁. 얘 구해주러 갑니다. 얘 눈뽕 해주러 가요 또. 발전기 거기다 돌렸네. 얘 무조건 구해줘. 무조건. 무조건. 짜잔. 오야, 야, 맞췄는데? 야, 방금 빛 났는데? 바로 봐요. 살인마는 항상 오른쪽을 보게 돼 있어. 어?
어? 야, 이거 트롤 했는데 내가? 이거 제가 트롤 했거든요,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나이스. 아, 트롤 안 했죠. 아, 손전등이요? 제가 손전등 전국구입니다, 사실. 네, 후레쉬 전국구예요, 전국구. 아, 전국구, 전국구. 완벽합니다. 아, 좋은 칭찬 감사드립니다. 잘 쓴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제가 그 손전등도 강의 올려놨거든요, 유튜브에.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다 고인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태어난 사람. 이 정도면 발전기 돌렸겠는데? 아, 돌렸구나, 다. 아, 발전기 돌렸구나. 이러면 또 구해주죠? 이러면 또 칭찬 받겠죠. 이런 맛으로 합니다. 이런 맛으로. 하핫. 야, 오케이. 야, 깜짝 놀랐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TKO 살렸다.
아, 이거 너가요.
아, 감사, 고맙다고 하죠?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야, 선물로 후레쉬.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너 두 번 살려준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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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고마워하죠? 너무 고마워하죠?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아이, 안 되죠, 이거. 항상 출구 쪽에서 투구가 도끼 던져요. 그럼 여기서 피하는 연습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습하셔도 돼요. 엉덩이 흔들어주고요. 계속 연습하시죠. 도끼 충전하고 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연습을 또 해주시면 돼요, 또. TKO 나갔으니까 고맙다고 한마디.